먼지는 가볍습니다. 바람을 불면 날아가죠. 그런데 이상하죠? 선풍기와 자동차엔 왜 먼지가 쌓이는 걸까요? 선풍기는 매일 바람을 일으키고 자동차는 매일 바람을 가르잖아요. 당연히 정지해 있을 때 먼지가 쌓이는 거라고요. 그런데 이것은 틀렸습니다. 선풍기와 자동차는 움직일 때도 먼지가 쌓일 수 있어요. 흐르는 유체는 점성을 가집니다. 입자가 물체와 마찰해서 속도가 늦어지면 다른 입자를 붙잡아 속도를 늦추죠. 나만 늦게 갈 순 없잖아요. 그래서 물체 주변에는 속도가 다른 층들이 생겨요. 물체의 표면에선 속도가 영이 됩니다. 표면에서 멀어질수록 원래의 속도로 돌아가죠. 표면의 마찰과 입자의 점성에 영향을 받는 영역을 경계층이라고 불러요. 경계층에 갇힌 먼지 입자들은 달리는 자동차나 선풍기에서도 쌓이게 되죠. 지구도 빠르게 자전하지만 먼지들이 쌓이잖아요. 땅으로부터 일 킬로미터 구간을 대기 경계층이라고 불러요. 대기의 이동이 지표면과의 마찰에 의해 영향을 받는 구간이죠. 지금 거센 바람이 분다 해도 당신이 버틸 자리는 존재하는 법이에요. 먼지도 시속 백 킬로미터의 자동차 위를 버티잖아요. 그리고 당신은 먼지보다 훨씬 더 강한 존재죠.
아하.
거센 바람의 경계층이 무엇일지 고민해봐요.